안녕하세요. 떡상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종목 설명하기 전에 볼린저밴드 활용법과 설정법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저번에 지수 설명할 때 한번 했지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네요. 종목 할 때는 어떻게 적용하냐고. 자, 지금 설정되어 있는 겁니다. 일단 설정부터 볼게요. 자, 기본 차트로 바꾸고, 자, 화면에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지표 추가가 나옵니다. 누르시고, 자, BOL 치면 볼린저밴드 나오죠. 자, 선이 잘 안 보이잖아요. 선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라인 설정이라 보이죠. 여기에 누르시고 밴드 중간 이거 알아서 보기 좋게 바꾸시면 됩니다. 상한선, 하한선, 기준선 누르시면 됩니다. 자, 볼린저 밴드가 잘 모른다, 그 검색해 보세요. 쉽게 설명하면, 자, 중간에 이 기준선은 20일 이동 평균선을 얘기하는 거고, 위에 선, 아래 선이 있죠. 이거는 20일, 자, 요 기준선 기준으로 표준 격차 곱하기 2를 위에 아래로 적용한 것입니다. 자, 원리는 그래요. 자, 모든 주가는 상한선과 하한선 사이에서 90% 이상 수렴과 발산을 한다는 논리로 만든 선입니다. 이게 1970년인가 80년인가 볼린저 강한 사람이 기존에 있는 걸 좀 바꿔가 만들었다고 해요. 자, 원리는 간단하죠. 요 안에서 주가가 90% 왔다리 갔다리 한다는 걸 생각하시고 매매를 하는 것입니다. 자, 보통 추세를 볼 때도 활용하고 단타를 칠 때도 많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크게 먹는 건 아니고 그냥 잠깐 잠깐 돌파 매매 또는 박스권 매매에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요 거래량 보고 매매합니다. 예전에는 사용했는데 아주 오래전에는 너무 많은 지표를 여기 깔아 놓으니까 더 헷갈리더라고요. 그냥 오로지 하나만 보고 합니다. 요거 하나만 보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볼린저밴드 상단이죠. 자, 예를 들면 이 안에 90%가 캔들이 있어야 된다 했죠. 자, 단타를 칠 때 상단 돌파 단타를 하시는 경우는 요 부근에 캔들을 발견하시면 돌파하는 순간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돌파할 때 힘이 받습니다. 그리고 내려올 때 어느 지점에서 매도를 하시는 겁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돌파했는 거는 매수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물릴 확률이 높다는 거죠. 캔들이 요 위에 있다면 다음이든 언제든 다시 요 기준선 안으로 들어와야 하기에 요 위에서 있는 종목은 매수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반대로 내가 단타를 먹을 때는 여기서 강하게 돌파하는 걸 이쯤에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를 하는 거죠. 무조건. 그리고 반대로 밑에서는 자, 밑에 있는 캔들을 발견하면 다시 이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이 원리니 매수를 하면 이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허나 이 선 밖에 있는 캔들은 위에가 저항이 되기에 쉽게 들어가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밖에 있는 캔들이 밑에 하한선을 또 강하게 뚫으면 그 타이밍에 맞춰 가지고 매수를 하시면 단타로 수익 보기가 쉽죠. 자, 요런 식으로 캔들이 나오면 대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뚫어 올리면 여기서 이제 그냥 매도를 하시는 거죠. 이 부근의 걸 찾아서 기다리는 거죠. 요 맞닿아있는 전 부근을. 그리고 절대 캔들이 상한선 위에 있는 거는 매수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요 안으로 들어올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얘기한 거는 보조 지표에 의한 얘기입니다. 이게 다 맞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보조 지표를 활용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초보자분들은 요거 위주로 하면 크게 물릴 일은 없겠죠. 그래서 잘 맞춰가 한번 해보세요. 연습 삼아. 뭐 별거 없습니다. 자, 손절이 잘 하시는 분은 이 돌파하는 게 쉽습니다. 요거 잡는 게. 이 지점에서 잡으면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뭐 많이라는 게 뭐 2% 이런 걸 얘기합니다. 자, 종목 따라 위로 뚫는 게 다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세경이는 대단히 많이 뚫었네요. 여기 보시면 뚫었죠. 위에 이만큼 뚫었습니다. 허나 다시 종가는 요 밴드 안으로 들어왔죠.
자, 여기 보시면 종가는 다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요렇게 과거의 형태를, 과거에 얘가 밴드를 어떻게 돌파하느냐를 보시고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얘는 중간에 21선 타고 많이 움직이죠. 그걸 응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과거 차트를 꼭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흐름이 거의 비슷합니다. 원래 주식은 종목들이 그래요. 자, 얘 오늘 밴드 매매했으면 많이 먹었잖아요. 예, 요거 찾아가 한번 해보세요. 뭐 그렇게 확실한 건 아니에요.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끔 잘 적용해 보세요. 자, 오늘 종목 얘기하면, 자, HMM. 자, 이 종목 파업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파업은 없다고, 그냥 쇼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생각 지금까지도 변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얘들은 그냥 쇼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25일까지 해상노조가 전원 사표 제출한다고 했습니다. 사표 제출해서 다른 회사로 이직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얘들 협상이 안 되는 이유는 산은이 돈을 올려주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얘들은 처음부터 한결같이 돈을 올려주지 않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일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겨울로는 쇼하고 있습니다. 파업 극적으로 청와대에서 막았다고 내가 얘기한다고 한 달 전에 얘기했죠. 극적으로 청와대에서 나서가 산은을 설득해서 파업을 막았다, 이렇게 끝납니다. 자, 파업을 해도 하루하고 끝난다 했죠. 이 안에 다 끝날 일입니다. 자, 얘들도 솔직하게 사표 쓰고 딴 데 이직하기 힘들어요. 자, 급여를 2.5배 더 준다, 그렇게 얘기하죠. 다른 해운사에서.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게 숨어 있어요. 자, 바로 선박 경기가 나빠지면 누구부터 자르겠어요? 얘들부터 자릅니다. 저 나라 직원들 놔두지 바로 한국 사람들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근데 해운업이 언제까지 좋을 것 같아요? 자, 내년까지 맥스입니다. 지금 해운업이 잘 되는 거는 뭐 일종의 병목 현상하고 똑같습니다. 자, 코로나 때문에 미국, 유럽 등 대부분 사람들이 집에서 거주하는 시간이 늘어 가구 등 침대, 부피 큰 재화를 많이 샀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중국이 공장이 몇 달씩 쉬었죠. 그 물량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면서 한 번에 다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걸 소화해낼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고, 그러니 당연히 배값이 올라갔죠. 내 물건부터 먼저 보내야 되니까. 근데 허나 이 물량이 줄고 자연스럽게 이제 운송이 가능해지면 운송료는 당연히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지금이야 직원들이 많이 필요해가 하지, 다시 사람이 줄어들면 2.5배 더 주고 데리고 온 한국 사람을 집에 돌려보냅니다. 자, 이런 형태를 우리는 많이 봤죠. 반도체 회사에서 중국이 한국 직원들 뽑아서 월급 5배, 10배 주고 2년, 3년 안에 집에 다 돌려보냈습니다. 얘들도 그렇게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 남아있으면 그런 거 없죠. 50, 60 정년까지 꾸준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그걸 알기에 얘들도 그냥 한국에서 돈 올려주면 그냥 한국에 다니고 싶은 거예요. 옮기고 싶은 사람들은 벌써 갔어요. 지금 그냥 좀 맞춰줘 가지고 산은에서 콜 달면 바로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그걸 조만간 청와대에서 해결했다 그런 소리 하면서 끝낼 겁니다. 이거 파업 절대 안 해요. 지금은 자, 여론이 노조 편입니다. 자, 8년 동안 돈 안 올렸으니까 너희들 충분히 자격 있고, 지금 실적이 사상 최대인데 노조 돈 보너스 주는 게 그렇게 힘드냐? 국민 여론이 다 노조 편입니다. 거의 지금 한 8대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 댓글로 보아. 자, 허나 얘들이 정말 파업 사표를 제출하고 대한민국 물류가 마비가 되면 반대로 됩니다. 저 새끼들 때문에 망했다고 요래됩니다. 바로 역전됩니다. 그걸 얘들이 더 잘합니다. 노조가 더 잘 알고 청와대가 더 잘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일은 절대 없습니다. 당장 물건 안 나와가지고 수출에 타격 입어가 국내 공장 멈춰보세요. 난리 납니다. 그렇게 되기가 힘들어요. 오늘 내일 지금 이거 오늘 내일 타결이라고 나올 겁니다. 파업해봐야 하루입니다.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파업은 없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쇼하는 겁니다. 쇼. 극적인 타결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청와대의 대통령님께서 능력이 이래 좋다 이렇게 이 밤 털라고 쇼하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뭐 엑셈 아직 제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봉이 매집봉이라는 마음이 아직 있습니다. 그래서 엑셈 아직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조금 더 매수했습니다. 단가 좀 낮췄죠. 엑셈 모바일, 모바일 어플 두 개 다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이거 뭐 팔았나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아직 보유 중입니다. 이거 두 개 다 한번 슈팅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상승장에서 힘을 많이 못 받아 좀 아쉽지만 둘 다 사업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도 뭐 홀딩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얘들 하늘이 좋아요, 두 개 다. 자, 그리고 파인테크닉스가 오늘 폴더블 대장이란 걸 다시 확인시켜 줬죠. 세경이랑. 자, 오늘 음봉 마감이지만, 자, 세경이는 위에 2까지 뚫고 확인을 했죠. 2까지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걸 또 거래량 터지고 음봉 나왔다고 끝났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게 끝날라 하면 지금 세경이가 24,600원이 아니고 54,600원이면 요거 나오면 끝났는 거 맞습니다. 고점에서 거래량 터지고 요거 나오면 그냥 그날 종가에 던져야 됩니다. 허나 저점에서는 이것 또한 매물을 확인한, 위에 매물대를 확인하는 그냥 매집봉일 뿐입니다. 지금 상당히 빠졌습니다. 이거 보고 또 무서워가 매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길게 보세요. 세경이 갑니다. 파인하고 바텍은 안 갑니다. 바텍은 이거 혹시 가지신 분들 딴 걸로 갈아타세요. 얘는 안 됩니다. 제가 얘기했습니다. 얘는 힘들어요. 얘한테는 뭘 바라지 마세요. 지금 이 상황이 거의 max라고 봐도 됩니다. 28,000원 max 봅니다. 큰 기대 안 하시고 다른 거 갈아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바텍을 안티하는 게 아니에요. 폴더블 화이팅입니다. 아, 어제 자, 수익을 얘기 안 했네. 간만에 빨간불입니다. 자, 어제 종가에 잡은 이건산업 오늘 익절했습니다. 생각보다 힘이 약한 것 같아 가지고 나왔어요.
자, 오늘 종가 잡았는 거 신성, 자, 오늘 잡은 건 이겁니다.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자, 뭐 하는지 모릅니다. 자, 요것도 내 슈팅 각이라 생각하고 잡았습니다. 어제 이건산업은 오늘 뭐 지수발 받아 먹었는 거고, 요거는 내일 위로 가는가 아니면 밑으로 갑니다. 잘 지켜보세요. 자, 떡상개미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